네, 오늘도 또 이렇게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그죠? 그 헬라어를 통해서 로마서 1장 24절 25절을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그 전에 이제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건 원어입니다. 원어. 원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개역개정 성경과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맞춰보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절대로 그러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원어는 그냥 원어대로 봐야 돼요. 원어대로. 원어대로 보고 원어에서 하는 이야기와 지금 개역개정본 성경에 하는 이야기는 다릅니다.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거기다 맞춰보려고 하면 이 말씀이 맞지 않습니다. 그죠? 맞지 않아요. 맞지 않기 때문에 혼돈이 와요. 혼돈이. 그러니까 아, 원어는 이렇게 이야기하는구나. 어? 이렇게 새겨들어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봐야만이 요것이 이해가 갑니다. 그죠? 저도 뭐 그렇다 그래서 제가 다 이것이 맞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뭡니까? 최대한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죠? 최대한 가까이 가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죠? 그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알았을 때, 아, 영생, 우리가 이제 영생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뭐냐면은 제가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이제 저는 뭐 다른 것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 헬라어 히브리어 사전을 갖고 합니다. 그죠? 요게 이제 그 사전인데, 요게 거꾸로 들어서 미안한데, 요게 사전인데, 요게 이제 그 제가 대학원 때 목대원에 있을 때, 목회대학원에 영산 목회대학원에 있을 때 이걸 교수님이 추천해서 산 겁니다. 그죠? 요걸 샀어요. 많은 분들이 샀는데 그분들도 물론 하시고 계시겠죠. 그죠? 요렇게 두 권을 10만 원 주고 샀습니다. 그죠? 샀는데 요걸 가지고 요 사전을 가지고 찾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한 소절을 찾을 때마다 굉장한 고통이 따릅니다. 사실은. 왜 그러냐면은 요 한 소절만 가져도, 에? 그 공책에다가 몇 장씩 써야 됩니다. 몇 장씩 써서 그걸 연구해내는데 사실은 그걸 연구하는 걸 확 줄이려 하다 보니까 힘들어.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요 한 소절을 찾으려면 이게 이렇게 많이 써야 돼요. 사실은 굉장히 많이 써야 됩니다. 그죠? 이걸 써 가지고 잘 보시나 모르겠는데 글씨는 잘못 쓰지만 이렇게 써가지고서 이렇게 찾아내서 요 한 소절 한 소절이 나오는 건데, 이걸 갖다가 또 줄이고 줄이려다 보니까 뭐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사실은 힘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했는데 뭐 이걸 알아달라고 그러는 건 아니고, 그래서 그 개역개정본 성경을 가지고서 요 구절을 그대로 보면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개역개정본에 나오는 말씀을 다 싹 내려놓고 헬라어로 풀이한 거를 여러분들이 잘 들으면 아, 그게 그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이해가 아마 가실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러므로 로마서 1장 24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실 이다. 아멘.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정욕이란 말이야. 정욕. 정욕하면 우리 생각때는 뭐 음욕을 품다, 뭐 육체적인 생각을 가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욕은 뭐냐면 탐을 내다, 간절히 원하다, 그죠? 또 열망하다, 이런 거예요. 그죠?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죠? 에피디메오라는 헬라어인데 뭐냐면 그 정욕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사람들이 기도합니다. 그죠? 하나님, 내가 뭐 잘못했습니다. 뭐를 주시옵고 나를 성화되게 해주시고, 이런 것을 사람들은 원합니다. 그죠? 대부분 기도의 99%가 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죠? 어? 우리 아들 잘 되게 해주시고, 또 내가 어려움에 있으니까 나를 병을 고쳐주시고, 또 돈이 없으니까 하나님 나한테 재물을 주시옵고, 그죠? 내가 이렇게 하면, 그렇게 주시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나님 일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런 것을 탐내는 것을 정욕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걸 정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그걸 정욕이라고 해요. 그것을 뭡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죠? 율법이나 계명, 그죠? 우상숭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죠? 응? 우상숭배, 에이돌로라트레스란 단어입니다. 우상숭배, 그죠? 그냥 하나님의 생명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한 것을 원합니다. 그죠? 사람들이, 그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것, 전혀 관계없는 것. 그것이 뭐냐면 정욕대로, 어? 그 사람 정욕대로 그런 걸 원하는 거야, 사람들이. 그죠? 그 거기에 대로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줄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거기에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는 겨. 그 원하는 걸 기도한다고 울면서 땅을 치면서 춤을 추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영광을 구합니다. 그죠? 그 영광을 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영광을 줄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정결하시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죠?
그 정결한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줄 수 있는 거는 자기의 고귀한 생명만 줄 수가 있는 거야. 그것을 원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원하지 않고 다른 것을 원합니다. 그래서 줄 수 없다니, 그러니까 내버려 두는 거예요. 어? 내버려 둔다는 얘기가 그 사람들이 뭐 원하는 걸 뭐 주기 싫어서 안 주는 게 아니라 그거는 악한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는 거예요. 아니, 그걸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의, 깨끗한 의, 정결한 의, 그죠? 하나님으로서의 그 생명, 아주 거룩한 것만 줄 수가 있는데 사람들이 원하는 건 뭡니까? 거짓 것만 원한단 말이에요. 에이돌로라 트레스, 우상숭배, 그게 모든 것이 다 우상숭배입니다. 그죠? 어? 아니 그럼 내가 어려워서 아니 뭐 돈 좀 달라 그러고 재물을 좀 달라 그러고 또 더 어려서 또 건강 좀 회복시키다니 그게 무슨 우상숭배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려고 하는 건 그것이 아니라는 게요. 그죠? 자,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소마, 몸을 서로 욕되게 하사. 그죠? 자, 몸을 욕되게 하는 건 뭐예요? 이 소마라는 단어가 소조에서 왔습니다. 소조. 소조는 구원이라는 얘기예요. 구원. 예? 구원. 이 구원인데 이 몸이 소마예요. 소마. 소마인데 소조라는 헬라어에서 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헬라어에서 왔는데 이 소조는 구원입니다. 구원. 이 소조라는 단어는 뭡니까? 이 구원은 소테리아예요. 소테리아. 응? 구원을 얻다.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다. 구원을 얻는다는 건 뭡니까? 생명을 얻다. 어? 이렇게 되는데 여기 와서 왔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그 몸은 뭡니까? 영의 생명이 상실되다라는 뜻이죠. 욕되게 하다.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몸 하면 이 육신만을 생각하는데 그 육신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영적으로도 육신이, 영의 육신이 있습니다. 영의 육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있어요. 네? 자, 영과 혼과 육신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하는 지금 현재 이 썩어질 육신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육신이 있단 말이에요. 어? 완전히 영원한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것을 구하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줄 수 없는 것을 구한단 말이에요. 근데 구하기 때문에 이 몸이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게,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거죠. 이것은 영적인 육신을 이야기해요. 영적 육신과 영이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소멸된다라는 게 소멸된다는 거죠. 소멸, 소멸되는 것은 멸망되는 멸망. 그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것, 그죠? 하나님과 상관없는 걸 원하기 때문에 줄 수 없다라는 게요. 그래서 그들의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뭐냐면 그들이 원래 우상숭배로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거예요. 우상숭배로 그냥 거기 가득 찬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 그죠? 테오스, 하나님의 진리, 알레테이아, 그죠? 진리. 하나님의 진리는 뭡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게 아들. 그 생명, 그죠? 그 생명으로 출생하다, 그죠? 출생. 탄생되는 거, 탄생이라 그러죠, 그죠? 탄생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그 생명으로 탄생되는 것, 그죠? 너희는 뭐라고 본다 그랬어요? 테오빌로 각하, 왕의 신분, 그죠? 테오스 호필로스 크라스티토스. 자, 여기서 이제 테오스는 하나님, but 크라스티스 사랑하는 자인데 이건 뭡니까? 각하란 말 쓰죠. 각하. 데오빌로 각하, 그죠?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누가복음 1장 3절에 나오고 사도행전 1장 1절에 나옵니다. 그죠? 1장 1절에 나오는 얘기요. 그죠? 그러니까 데오스 호필로스 크라스토스, 그죠? 데오빌로 각하, 각하는요 왕의 신분을 가진 자들, 그죠? 그러니까 왕의 신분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뭡니까? 만왕의 왕으로 보지 않습니까? 그죠? 만왕의 왕, 그죠? 하나님을 우리가 만왕의 왕이란다. 어? 만왕의 왕, 그죠? 그러니까 왕들이 왕이라는 게, 근데 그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왕의 신분으로 봅니다. 그죠? 왕이라는 건 그 씨를 갖고 있다는 게요. 아, 왕이 있으면 왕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씨, 대물림 되는 씨를 가진 게, 그 진리를 가진 자들, 그죠? 이 진리를 가진 자들이었어도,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뭡니까? 요 진리를, 요 생명으로 탄생되는데 거짓 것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그죠? 멸망당할 것, 그죠? 허망한 것, 없는 것, 하나님이 줄 수 없는 것으로 뭐냐? 그것을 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전부 99% 그렇게 구하고 있어요. 네? 11조 해라. 무슨 감사한 거 해라. 봉사하라. 그러니까 그린 줄 알아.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물론 봉사하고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게 하면 좋죠. 기분도 좋고 좋아집니다. 그죠? 그러나 실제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 하나님의 생명을 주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그러는 게 하나님의 거룩한 거, 그죠? 왕의 아들로서, 그죠? 그것을 주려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피조물 크티시스, 그죠? 크티시스, 그죠? 조물조 크티조, 이렇게 이제 되는데, 피조물은 뭡니까? 세상의 것, 세상의 것, 세상 창조된 세상의 것을 너희가 구한다는 게, 그죠? 율법과 계명으로 된 것, 우상의 것이라 그랬죠. 에이돌로라트레스, 그죠?
우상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전부 우상이야, 사실은. 응? 전부 우상을 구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생명을 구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우상을 구하고 있다는 게, 그게 우상이라는 게, 그죠? 그런데 뭡니까? 조물주, 창조된 것. 창조된 것이 뭐가 있을까요? 창조된 것? 자, 창조된 것은 하나님의 복음으로 생명을 얻는 것을 창조라고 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복음, 그죠? 유앙겔리온 복음으로 얻는 생명. 자, 복음에 의해서 얻어진 이 생명, 조에, 그죠? 목숨, 푸시케라고도 하죠, 그죠? 이 복음, 유앙겔리온, 그죠? 복음에 의해서 얻어진 그 생명, 그 생명이에요. 그 생명, 그 생명, 그죠? 호조에, 그죠? 그 생명, 그 생명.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진 생명. 요때 요것을 얻었을 때 요것을 창조라고 합니다. 창조. 응? 많은 사람들은 창조하니까 아, 옛적부터 창조됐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옛적부터 계신 하나님께서 이제 자기 아들을 통해서 증거된 그 복음, 그죠? 그 복음에 의해서 생명을 얻은 자, 어? 얻은 자들을 뭡니까? 창조된 자, 창조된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창조된 자예요, 그죠? 창조, 뭐 우리가 창조하면 아, 나는 몇 월 며칠 날 몇 월 몇 시에 구원받았고, 또 나는 뭐 그 많은 무리 중에 14만 4천 중에 한 명이고 뭐 이렇게, 그런 창조가 아니라 복음에 의해서 생명을 얻은 것을 창조라고 해요. 그죠? 그래서 창조된 것, 조물주, 크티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씨를 말하는 게 이게 창조, 그 조물주 하면 있잖아요. 크티조란 단어가 있습니다. 그죠? 크티조는 뭐냐면 하나님의 생명, 그의 씨, 하나님의 씨를 말하는 게, 그죠? 고린도전서 1장 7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고린도전서 1장 7절. 자, 고린도전서 11장이네, 11장. 자, 이게 실수를 좀 합니다. 그죠? 실수를 좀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자, 요 남자라고 나왔어요. 남자, 그지? 어? 남자라는 것은 씨를 가진 존재라는 겨. 여자 남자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는. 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어? 그러니까 그 복음으로, 그죠? 복음으로 생명이 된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죠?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아니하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그죠? 자, 여자 남자가 나오니까 또 사람들은 아, 여자 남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남자의 영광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자식이요. 아들이란 말입니다. 그죠? 내 사랑하는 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예수님이 뭡니까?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났어요. 무슨 소리? 내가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죠? 기뻐하는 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자기 자신의 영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굽니까? 아들. 그 아들이, 그 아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들. 그 생명을 가진 게 영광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이란 말이에요. 사람들은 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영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봤을 때 부모 마음이 얼마나 흡족합니까? 그죠? 어? 부모가 시골에서 소 팔고 땅 팔아서 자식을 서울대 보내서 잘 키웠더니 얘가 판검사가 됐대요. 근데 그 부모가 판검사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 부모는 뭡니까? 자기가 판검사 된 것 같아요. 어? 그 영광이 마음이 아주 푸근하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죠? 근데 그게 뭡니까? 그 부모가 영광이 된 게 아니라 자식이 영광이 된 거예요. 그 빛이 그 부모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거와 똑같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영광은 뭡니까? 어? 아들이 탄생하는 게 창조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들로서. 어? 복음에 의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창조되는 걸 영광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게 영광이에요. 그게 헬라어로 독사 이렇게 합니다. 독사, 독사조, 어? 영광 되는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자, 8절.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이 복음은 어? 이 복음, 그 창조된 것, 이 복음이 창조가 됐어요. 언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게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음, 생명이 창조되는 게요. 생명이 창조됩니다. 그죠? 창조. 이것을 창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뭐 창조라면 우주 만물을 생각 이렇게 하는데 그것이 창조가 아니라 예수에 의해서 하늘로부터 생명을 보냅니다. 그죠? 생명을 보내는 게요. 그래서 복음, 예수에서 증거된 복음, 그죠? 복음이 생명을 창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죠? 요걸 창조라고 하는 거예요. 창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는 게 이게 창조예요. 창조. 응? 이걸 창조라고 합니다. 그죠? 자, 근데 그렇게 창조된 것을 어떻게 했습니까? 어?
피조물을 경배한다는 게 피조물, 창조된 생명을 원하지 않는다. 어? 많은 사람들이 원하지 않습니까? 왜? 몰라서. 그 선생들이 있습니다. 그 디다스칼로스, 그죠? 이 선생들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거짓 선생들이 많이 났단 말이에요. 응? 거짓 선생들에 의해서 복음을 잘못 들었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나라의 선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보면, 자, 목사라면 목사, 장로, 그죠? 전도사, 어? 그 외에도 뭐 무슨 사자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이 많은데 이들이 복음을 정확하게 인지를 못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개역개정본대로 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됐습니까? 거짓 사도가 됐단 말이에요. 거짓 선생들이. 그래서 그들이 뭡니까? 그죠? 우상숭배를 했단 말이에요. 우상숭배. 헛된 경배를 하고 있다라 이런 얘기요. 사람이 만든 것. 그죠? 자, 성경에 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사도행전 19장. 사도행전 19장 26절 보겠습니다. 그죠? 19장. 19장 26절. 이 바울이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응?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자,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전부 거짓이요, 거짓. 여기 나와서 그죠? 거짓. 손으로 만들었단 말이야. 손으로 만드는 것. 손으로 만드는 게 뭐가 있어요? 율법, 계명, 그죠? 계명, 율법, ἐντολή, 그죠? νόμος, ἐντολή. 이 계명이나 계명. 그래, 계명은 계속 창조가 돼요. 또 계명도. 그래? 그거를 더 섬기는겨, 그죠? εἰδωλοτρές, 그죠? 그걸 우상숭배하다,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것. 예? 어떤 계명 있지 않습니까? 그죠? 계명, 율례 뭐 이런 걸, 아우, 그렇게 하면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근데 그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성경은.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것을 섬기는 게 사람들이 그걸 따라갑니다. 그죠? 하늘 예수에 의해서 증거된 복음, 창조된 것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래서 생명으로 창조가 되는데 창조에 되지 않고 떨어진단 말이에요. 어디로요? 깊은 구렁텅이로 떨어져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겨. 응? δῶρον, 헌금이라는 단어가 δῶρον인데, δῶρον은 뭐냐? 구렁텅이라는 단어예요. 구렁텅이. 응?
구렁텅이, 그죠? 도론 이렇게 합니다. 그죠? 구렁텅이로 푹 빠져버리는 게, 그죠? 그러나 주는 뭐 κύριος, κύριος, 그죠? 주는 영원히 찬송하시리로다, 그죠? 능력에 한계가 없어, 그죠? 여기서 찬송이 나옵니다, 그죠? 찬송. 어? 요 찬송만 알아보고 마칠 건데, 요 찬송이 좀 찬송하리라. 우리가 이제 찬송하니까 자, 춤추고 노래하고 이걸 찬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대부분 다. 그래서 박수치고 이렇게 찬송합니다. 그죠? 찬송합시다. 뭐 성경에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찬송은 그런 찬송이 아니에요. 어? 여기서 말하는 εὐλογητός, εὐλογητός, 그죠? 율로기아에서 왔습니다. 그죠? 율로기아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을 찬송이라고 합니다. 그죠? 고린도후서 9장 5절에 보면 참 연보가 나옵니다. 참 진리, 이 참이라는 건 진리라는 얘기, ἀλήθεια, 진리. 응? 진리, 연보. 이 연보는 우리가 아는 돈이나 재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여기서 연보는 뭐냐면 율로기아는 생명을 나누다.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코이노니아. 그래서 찬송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생명, 창조된 생명을 나눠 가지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잘 생각해 보세요. 그죠? 제가 드린 말씀은 뭐냐면 개역개정본 갖고 한 것이 아니고 헬라어를 갖고 합니다. 헬라어, 히브리어를 섞어서 원어를 갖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어를 갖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연보, 그죠? 뭡니까? 율로기아, 창조된 생명을 나누다. 코이노니아, 나누다라는 얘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취하다. 그래서 그 아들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